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중이 천재박 삼 단원 내용이죠. 담화의 개념과 특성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평가 문제집으로 팔십육 쪽 펴주시면 됩니다. 쌤이 오늘 이제 그 유선 이어폰을 집에 두고 와서 네, 에어팟으로 촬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소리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그냥 소리가 이상해도 참고 들으세요. 왜? 쌤 다시 찍을 시간이 없어요. <laughs> 진짜 없어. 그래서 그냥 참고 들어줘. 자, 그래서 우리가 일단은 담화에 대해서 배우는데 담화의 뜻 같은 경우는 아마 이제는 여러분이 아실 거라 생각을 해요. 보면 화자와 청자가 주고받는 발화의 연속체를 우리가 담화라고 한대요. 근데 화자라는 건 일단 말하는 사람, 그리고 혹은 우리가 이런 말로 하는 담화 말고도 우리가 글로도 담화를 할 수 있거든요. 그때는 우리가 글쓴이도 이제 화자 대신 쓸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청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듣는 이, 우리가 듣는 이를 청자라고 하죠. 혹은 우리가 글에서는 이제 독자가 되겠죠. 얘네가 주고받는 뭐의 연속체다? 이제 발화의 연속체다. 그럼 발화란 또 무엇이냐? 네, 뭐냐면 머릿속 생각이 음성 언어로 나타나는 것. 그래서 우리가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말이란 걸 하잖아. 그치? 그럼 발화란 건 결국 뭐랑 똑같은 거야? 뭐 말, 혹은 뭐 문장 이런 거랑 똑같은 내용인 거예요. 어, 그럼 담화는 결국 무엇이냐? 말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 이 A라는 친구와 B라는 친구가 말을 주고받아. 이거를 우리는 뭐라 한대요? 담화라고 한다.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 여러분에게 어 얘들아 hi hi 이렇게 했다면 이거는 이거 하나가 뭐가 되는 거예요? 발화가 되는 거죠? 난 지금 발화를 한 거야. 그럼 여러분도 답해주겠죠? 어, 쌤 hi요. 이렇게 답해주겠지. 그럼 여러분도 뭐를 한 거야? 발화라는 걸 한 거죠? 그럼 이 발화 하나하나는 담화라고 볼 수가 없어요. 근데 이렇게 발화 두 개가 모였을 때 우리는 이것을 뭐라고 하는 거예요? 담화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담화는 결국 말을 주고받는 거구나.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담화는 우리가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나? 이제 구성 요소가 나오는데 일단은 구성 요소를 말하기 전에 이 중에 하나, 하나라도 없으면 우리가 담화가 성립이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무조건 우리가 네 가지 구성 요소 모두 갖춰야 그걸 우리가 담화라고 할 수 있다. 그래서 구성 요소를 보면 화자, 그 다음에 청자, 내용, 맥락 이렇게 나와 있어요. 어, 근데 우리가 화자 밑에 청자라고도 돼 있고 청자 밑에 화자라고도 돼 있어요. 이건 무슨 뜻이냐면 아까 우리가 담화란 A랑 B 이 둘이 이제 말을 주고받는 거라 했잖아. 그치? 그럼 A가 말할 때는 A가 화자가 되고 B가 청자가 되겠지. 그치? 근데 이번에 반대로 B가 말을 차리잖아. 그러면 이때는 뭐가 돼? B가 화자가 되고 A가 청자가 되겠죠. 그쵸? 그러면 결국 담화 상황에서 화자는 뭐이기도 해? 청자이기도 하고요. 청자는 뭐이기도 한 거야? 화자이기도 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가지고 어떤 얘기를 할 수 있냐면 여기 밑에 써놨는데 우리가 말로 하는 담화, 이걸 유식한 말로 입구자를 써서 구어담화라고 하거든요. 이런 구어담화에서는 화자와 청자의 관계가 고정되어 있다, 고정되어 있지 않다? 고정되어 있지 않다 이런 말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발화가 가는 방향이 이제 쌍방향적이라서 누가 화자인지 누가 청자인지 고정되어 있지 않고 우리가 계속 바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말 중요하니까 조금 기억을 하시고요. 근데 우리가 옆에 아니 밑에 문어담화 같은 경우에는 학교에서 말을 안 해줬으면 그냥 넘어가셔도 되는데 우리 문어담화라는 건 이제 글로 하는 담화, 그러니까 우리가 쓰여있는 글을 읽는 것도 하나의 담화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때는 화자와 청자의 관계가 고정되어 있습니다. 왜냐면 우리가 글쓴이의 글을 보고 글쓴이한테 뭔가 나도 글을 써줄 건 아니잖아, 그치? 양반전을 읽고 여러분이 박지원한테 글을 또 답례로 소설을 써줄 거야? 그게 아니잖아, 그치? 그래서 우리가 문어담화에서는 화자 청자의 관계가 고정되어 있지만, 그러니까 화자가 글쓴이고 청자가 이때는 독자가 되는 거죠. 근데 우리가 흔히 말하는 담화, 구어담화에서는 화자와 청자의 관계가 고정되어 있지 않다는 거, 그러니까 쌍방향적이라는 거 조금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화자 청자가 주고받는 게 뭐예요? 내용. 근데 내용이란 말 대신에 뭐 말이라고도 할 수 있고 문장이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발화라 해도 맞습니다. 네, 담화의 구성 요소를 말할 때 뭐 내용이라 보통 말하는데 말, 문장, 발화 이렇게 말해도 틀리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 다음에 이거를 감싸고 있는 걸 우린 뭐라 해요? 이제 맥락이라고 한다. 맥락의 뜻을 보면 담화가 이루어지는 배경이다. 그래서 어떤 배경 속에서 우리가 담화가 이루어진지 그걸 우린 맥락이라고 해요. 자, 그러면 우리가 담화의 구성 요소 네 가지 배운 거예요. 화자, 청자, 내용, 맥락. 그럼 이 중에서 시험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바로 이 맥락입니다. 맥락에서 거의 대부분의 문제가 나온다 할 정도로 이제 맥락 부분이 무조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맥락에 대해서는 반드시 이해가 필요한데, 자, 그래서 우리가 맥락에 대해서 팔십육 쪽에 맨 아래에 나와 있네요. 자, 보면은 맥락은 우리가 맥락 안에서 또 두 가지 맥락으로 나뉘게 되는 거예요. 맥락에서 우리가 어떻게 어떻게 나뉜다? 상황 맥락과 사회 문화적 맥락으로 나뉜다고 해요. 자, 먼저 상황 맥락의 뜻부터 읽어보면 담화의 해석에 영향을 미치는 장면 자체와 관련된 맥락이다. 담화는 화자 청자 관계, 시간과 장소, 의도나 목적 등에 따라 다르게 해석될 수 있대요. 이게 어떤 뜻이냐면 뭐 쌤이랑 수업한 친구들은 이제 많이 드는 예시지만, 자, 어떠세요라고 했을 때 우리 어떠세요라는 의미가 만약에 미용실에서 이루어진 어떠세요라면 머리는 어떠세요? 이런 의미겠죠. 그쵸? 근데 병원에서 이루어진 어떠세요는 어, 몸은 괜찮으신가요? 이런 의미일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옷가게에서 어떠세요라고 말한다면 어, 옷은 마음에 드세요? 이런 의미겠죠? 그러면 우리가 같은 어떠세요라도 이 장소, 상황에 따라서 의미가 완전히 어떻게 되고 있어요? 바뀌고 있죠. 그쵸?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걸 가지고 뭐라 하냐. 아, 이런 상황 맥락, 그러니까 시간과 장소 같은 상황 맥락은 담화의 의미를 직접 바꾸기 때문에 담화의 의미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구나, 이렇게 우리가 말을 하곤 합니다. 자, 상황 맥락은 담화의 의미에 어떤 영향을 미친다고요? 직접적 영향을 미쳐요. 그러면 이런 상황 맥락을 형성하는 요소에 뭐가 있대요? 시간, 공간, 관계, 의도 이런 것들이 상황 맥락을 형성한다. 뭐 시간과 관계돼서는 여러분이 만약에 새벽 세 시까지 이제 안 자고 게임을 하고 있어. 그때 어머니께서 방문을 열고 너 지금 몇 시니? 라고 하면 그건 어떤 뜻이겠어요? 너 지금까지 안 자고 뭐하니? 이런 뜻이겠죠? 근데 여러분이 만약에 오후 세 시까지 이제 안, 안 일어나고 있어. 그럴 때 어머니가 와주셔서 오셔서 어, 너 지금 몇 시니? 하면 그건 어떤 의미예요? 너 지금까지 안 일어나고 뭐하니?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같은 말이라도 이런 시간에 따라서 아, 이런 상황 맥락을 형성해서 단어의 의미가 바뀌는구나. 그런 식으로 알아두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걸 우리는 뭐라 한다? 상황 맥락이라 한다. 그 다음에 우리가 사회문화적 맥락이라 나오는데 사회문화적 맥락은 여기 밑에 적어놨는데 담화의 의미에 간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여러분이 혼자 없어예 이 말 하시나? 혼자 없어예. 제주도 방언으로 뭐 어서, 어서 오세요 이런 뜻이거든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이 이 혼자 없어예 란 말의 뜻을 이해하지 못했다고 해봐. 그러면 여러분이 이해하지 못한 게 이 혼자 없어의 이 말의 의미가 바뀌어서 이해를 못하는 거야? 아니죠. 이 혼자 없어의 의미는 고정되어 있는데 여러분이 이 지역의 사투리를 몰라서 그냥 이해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회문화적 맥락 같은 경우에는 이런 발화의 의미를 직접 바꾸진 않아요. 직접 바꾸진 않지만 우리 듣는 사람을 하여금 어 약간 의사소통에 약간 좀 힘들게 만들 수도 있는 거야. 약간 이해를 하지 못하게 만들 수도 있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뭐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담화의 의미에 간접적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말을 하고, 그럼 이런 사회 문화적 맥락을 형성하는 요소에 뭐가 있냐? 뭐 세대, 성별, 지역, 역사적 상황, 공동체의 가치 이런 것들이 보기에 많이 나옵니다. 세대, 성별, 지역, 역사적 상황, 공동체의 가치. 자, 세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뭐 요즘 일댐 아니면 뭐 눌댐 막 이런 말 많이 쓰잖아요. 그쵸? 근데 여러분 할머니, 할아버지가 일댐, 눌댐 이런 말을 아실까요? 아니요, 모르시겠죠. 그쵸? 왜? 그럼 일댐, 눌댐의 의미가 계속 바뀌어서 할아버지, 할머니가 이해 못하는 게 아니죠? 그럼 왜 이해, 이해하지 못하시는 거야? 아, 이런 세대 간의 언어 차이 때문에 이렇게 약간 의사소통에 오류가 발생할 수 있구나. 그래서 이런 걸 우리 뭐라 하는 거예요? 사회 문화적 맥락. 지역은 뭐 사투리에 따라서, 그리고 역사적 상황, 공동체 가치는 우리 뒤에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담화의 개념, 이제 맥락까지 했고, 담화의 구성 요소 중에 맥락까지 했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담화의 특성 한번 볼게요. 자, 이거는 담화의 특성이라고도 하고요. 우리가 또 어떻게도 말하냐면 담화의 구성 요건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구성 요건. 이 통일성과 응집성을 우리는 담화의 구성 요건이라고도 한다는 거. 자, 구성 요건은 무슨 뜻이야? 담화가 이루어지려면 어떤 조건이 필요한가 그걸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하다는 건데 통일성과 응집성이라는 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럼 통일성의 뜻부터 보면 발화들의 내용이 담화의 주제량에 밀접하게 연관되는 건 통일성이라는데, 쉽게 말해 하나의 담화는 몇 개의 주제를 가져야 된다는 거야? 하나의 주제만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막 우리가 남자들 단톡방이 특히 그런데 쌤의 약간 고딩 동창 단톡방을 보면은 다 지들 할 말만 해. 누구는 야구 얘기하고 누구는 축구 얘기하고 어? 나는 뭐, 아, 퇴근하고 싶다 이런 얘기만 하고 아무도 <laughs> 서로 반응을 안 하고 그냥 각자 할 말만 하는 말이야. 그럼 이거를 원활한 뭐 담화가 이루어졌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을까? 네, 그렇게 말을 할 수 없겠죠. 그쵸? 그래서 우리가 담화가 잘 이루어지려면 어떻게 되는 거야? 주제가 몇 개여야 돼? 하나의 담화는 하나의 주제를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이거는 담화의 형식과 관련된 것과 내용과 관련된 것과, 이거는 말하는 내용과 관련된 거죠. 그쵸? 그래서 우리가 뭐라고도 말하냐면 아 이거는 내용상의 요건이다. 내용상으로 필요한 조건이다. 이렇게도 말을 합니다. 근데 응집성을 보면은 자 응집성 뜻, 자 담화를 구성하는 발화들이 형식적으로 긴밀하게 연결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 통일성은 내용적인 요건이라 했어. 네, 응집성은 어떤 요건이다? 형식적인 요건. 그러니까 문장과 문장이 잘 이어져야 된다는 게 응집성이에요. 자, 우리가 문장과 문장을 잘 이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내가 예를 들어서 어, 나는 아침을 안 먹었다. 근데 아니 근데가 아니라 그러나 배고프다. 자, 이렇게 말하면 문장과 문장이 잘 이어졌을까 얘들아? 아니야, 이건 잘 이어지지 않아. 어디가 어색해? 그러나가 어색하죠. 그쵸? 우리는 그러나 대신 여기 뭐가 와야 된다고 알아? 그래서 이런 말이 와야 된다는 걸 우리는 알고 있죠. 그러면 이런 걸 우리 뭐라 해요? 문장과 문장 연결해주는 접속 표현이라고 하죠. 그쵸? 그래서 이런 접속 표현을 잘 사용하면 아, 응집성을 갖출 수 있다. 또 어떤 게 있냐? 아, 쌤이 지금 먹고 있는 제주 그린 밀크티, 제주 그린 스무디인가? 제주 그린 티 스무디 맛있다. 근데 이 제주 그린 티 스무디는 비싸다. 너무 비싸. 근데 맛있어. 자, 이렇게 쓰면 또 우리가 조금 그렇죠. 왜? 왜 그럴까? 우리가 똑같은 걸 불필요하게 반복을 하고 있잖아. 그치? 그럼 우리가 문장을 간결하게 쓰려면 어떻게 해야겠어? 제주 그린 티 스무디를 뭘로 바꿔야겠어? 근데 이것은 비싸다. 이런 식으로 써줘야겠죠. 그쵸? 그래서 이런 걸 우리는 지시표현이라 합니다. 지시표현에 예시를 썼는데 뭐 이것, 그것, 저것 아니면 뭐 이그저? 이그저 아니면 여기 이런 것들이 다 지시표현이에요. 그럼 우린 지시표현을 왜 써요? 지시표현은 우리가 왜 쓰냐? 이 단어나 문장에 불필요한, 불필요한 반복을 피하기 위해 우리는 지시 표현을 사용합니다. 만약에 문제에서 어 접속 표현은 단어의 불필요한 반복을 피하기 위해 사용한다면 맞아 틀려요? 틀리죠? 여러분 불필요한 반복을 피하는 건 누구의 역할이에요? 지시표현 이것 그것 저것 이그저 뭐 여기 이렇게 이런 것의 역할이에요, 여러분. 근데 접속 표현은 뭐라고? 이 문장과 문장을 매끄럽게 연결하는 뭐 따라서 그런데 그리고 이런 게 접속 표현이라고. 접속 표현과 지시 표현을 구별하는 문제도 많이 나오니까 여러분이 잘 살펴봤으면 좋겠고, 응집성은 형식상의 요건, 통일성은 내용상의 요건이란 거 잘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담화의 개념에 대해 다 한 거예요. 개념은 이 정도만 알면 되고, 우리가 이제부터 알아야 될 건 뒤에 여러 담화 상황이 나올 거거든요. 그런 담화 상황에서 이제 어, 어떤 맥락이 형성돼서 약간 의사소통에 오류가 생겼는지 뭐 이런 것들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넘어가서 자, 일단 담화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누나와 동생의 대화도 잘 나오니까 조금 보면, 자, 지금 동생이 누나 저 놀이기구 무서울 것 같다 이렇게 말을 했죠? 이 동생의 머릿속 생각을 이제 말로 표현했어. 이런 걸 우리 뭐라 한다고요? 발화라고 해요. 그리고 누나도 발화를 했죠. 난 재미있을 것 같은데 이것 하나하나를 우리는 발화라고 하는 거야. 근데 지금 동생이 발화를 하고 누나가 발화를 했죠. 발화들이 모였죠. 연속됐죠? 그럼 이거를 우리 하나의 뭐라 하는 거예요? 뭐라는 거예요? 이거를 우리는 담화라고 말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담화란 화자와 청자가 주고받는 발화의 연속체다. 그냥 개념 조금 알아두시고 담화의 구성 요소는 당연히 알아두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신비와 유나의 말이 나오는데, 자, 신비의 말을 보면 공기가 상쾌합니다. 과일은 껍질째 먹으면 더 좋습니다. 따라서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야 합니다. 그런데 물을 마시는 건 좋습니다. 자, 신비의 말을 보면 어때 얘들아? 너네 친구가 신비처럼 말하면 어떨 것 같아? 어, 난 진짜 무서울 것 같아, 진심으로. 왜? 몰라서 그냥 소름 돋잖아. 그래서 우리가 문장마다 주제가 어때? 다 다르죠, 그쵸? 그럼 신비의 말은 지금 어떤 요건을 갖추지 못했어? 얘는 통일성을 갖추지 못한 거예요. 왜? 주제 딴, 다 문장마다 발화마다 다른 주제를 하고 있으니까 이제 주제가 네 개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의 주제로 모여지지가 않는 거야. 그래서 신비의 말을 이해하기 어려운 이유는 아, 통일성을 갖추지 못해서이다. 그에 반해 유나의 말을 보면 충분한 시간은, 아, 충분한 수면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적절한 수면 시간은 사람마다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 합니다. 이보다 부족한 피로가 쌓이고 집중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자, 유나의 말은 우리가 이해하는데 문제가 있었어? 없었어? 없었어요. 왜? 통일성을 잘 갖췄어. 우리가 잠에 대해서 하나의 주제를 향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유나의 말은 통일성을 잘 갖췄기 때문에 아, 이해하기 쉬웠구나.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고, 우리가 다음 이제 운동 지문이 나오는데 보면, 자, 운동은 몸에 좋다. 모두가 아는 사실이다. 운동이 몸을 해치는 경우도 있다. 자신이 맞지 않는 방법으로 운동을 하면 건강에 나빠질 수 있다. 너무 무리한 것도 좋지 않다. 자신이 맞지 않는 방법으로 어쩌고저쩌고. 자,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우리가 일단은 통일성은 이건 갖췄을까 못 갖췄을까? 통일성은 갖췄어요, 얘들아. 왜? 주제가 하나잖아. 운동에 대해서 말하고 있잖아.
통일성은 갖췄어. 근데 다만 뭘 갖추지 못했어? 응집성을 갖추지 못했어요. 왜? 문장과 문장 사이에 뭔가 연결해주는 게 없잖아요. 그쵸? 그리고 우리가 여기 또 보면은 우리가 뭐 건강이 나빠질 수 있다, 건강이 나빠질 수 있다는 점. 그래서 이런 것도 불필요하게 반복되고 있잖아. 그치? 그러면 이걸 응집성을 갖추려고 어떻게 바꿨나 우리가 보면은 이것은 모두가 아는 사실이다. 이것 같은 우리가 지시표현이죠, 이거? 지시표현. 그 다음에 또 우리가 하지만 같은 뭐 접속 표현. 그 다음에 우리 또 뭐 있어? 또한 같은 접속 표현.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점을 같은 지시 표현. 이런 걸 사용해서 이제 응집성을 높이고 있다는 거. 그리고 여러분 지시 표현 사용하는 이유 뭐라고요? 우리가 불필요한 반복을 피하기 위해서. 그래서 지시 표현과 접속 표현 둘이 다른 거란 거 기억하세요, 얘들아. 그 다음에 넘어가서 자, 그 다음에 담화 상황이 나오는데 이제 어떠세요? 근데 같은 어떠세요인데 의미가 다르죠? 우리 왼쪽에 어떠세요는 뭐예요? 왼쪽에 어떠세요는 머리가 어떠세요? 근데 오른쪽에 어떠세요는 어, 이거 붕대 감은 거 괜찮으세요? 뭐 이런 의미겠죠. 그쵸? 그럼 같은 어떠세요인데 왜 달라지고 있는 거야? 의미가 상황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럼 여러분 이거는 어떤 맥락과 관계된 거예요? 아, 상황 맥락과 관계된 거구나. 우리 이렇게 대답을 할 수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팔십구 쪽 밑에 담화의 의미는 고정되어 있지 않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고정, 담화의 의미가 고정되어 있지 않다는 건 무슨 뜻이에요? 어떠세요가 상황에 따라 의미가 달라지죠. 그쵸? 음, 고정되어 있지 않은 거예요, 얘들아. 넘어가서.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를 보면 이번엔 잘 맞을까요? 잘 맞을 것 같은데 안 맞으면 어떡하죠? 제가 볼 땐 잘 맞을 것 같아요. 자, 이게 우리가 어떤 의미인지 파악할 수 있어 없어? 아니, 우리는 파악할 수 없죠. 그쵸? 왜 파악할 수 없어? 이게 어떤 상황에서 이루어지는 담화인지 우리는 모르는 거잖아. 예를 들어 이게 막 조폭 영화에서 나온 담화라고 해보자. 그러면 막 조폭들이 막 어떤 막 이제 막 그 희생자를 끌고 와서 야, 얘는 이번에 잘 맞을까? 어, 제가 볼 때 잘 맞을 것 같은데요? 어, 안 맞, 잘 못 맞으면 어떡하지? 어, 내가 볼 때 맷집이 강할 것 같아요. 뭐 이런 의미인지 어떻게 알아, 우리가. 그래서 우리가 이 담화를 봤을 때, 아, 이거를 잘 이해하지 못하는 이유는 뭐예요? 상황 맥락을 모르기 때문이다. 어떤 의도나 아니면 관계나 아니면 또 시간, 장소 이런 걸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이 담화를 잘 이해할 수 없구나. 이런 식으로도 우리가 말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 세 친구들의 대화를 보면 얼마 뒤면 추석이네. 난 시골 큰 집에 갈 거야. 나 임진강에 갈 거야. 할아버지께서 삶이나 가시거든. 저런 가슴 아픈 일이야. 빨리 통일이 되어야 할 텐데. 그러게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얘네는 그리고 우리들은 이걸 보고 있는 우리들은 이 담화를 이해하는데 문제가 있어 없어? 없어. 그냥 숨 쉬듯이 자연스러운 대화예요. 근데 우리의 외국인 친구 톰이 보기에 이 대화가 어떨까? 톰은 우리 외국 친구 톰은 이 대화를 이해할 수 있을까? 아니 이해하지 못할까? 왜? 일단은 추석이라는 단어를 모를 수 있잖아. 그치? 우리 어떤 문화를 모를 수 있잖아.
그리고 시골 큰 집, 어, 큰 집 빅 하우스? 외국인 톰은 이렇게 생각하겠죠? 그래서 우리의 어떤 문화를 모르잖아, 그치? 그리고 나는 임진각에 갈 거야. 임진각이 이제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진지 톰은 역사적 상황을 모를 거잖아, 그치? 그 다음에 어, 이 안경 쓴 친구 빨리 통일이 되어야 할 텐데 어, 톰은 이것도 모를 거야. 왜? 우리의 공동체의 가치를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공동체가 뭘 어떤 가치를 추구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이 이제 외국인 친구 톰이 이해하기 어렵게 만드는 거예요. 그럼 이건 어떤 맥락과 관계된 거야, 얘들아? 사회, 문화적 맥락과 관계된 담화 상황이다. 이렇게 여러분이 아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대화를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이유는 뭐냐? 우리는 한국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한국의 사회 문화적 맥락을 잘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당연히 이해할 수 있는 거야. 근데 외국인 친구 톰이 봤을 때는 이거를 이해하기가 힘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하는 거고, 우리가 또 이제 그냥 톰이라고 할게요. 파블로, 파블로 톰이에요. 자, 파블로 톰이 이제 초대를 받았어요. 근데 이 이분이 차린 거 없지만 많이 먹으렴 이렇게 말하고 있어. 그럼 여기다 대고 어 진짜 차린 거 없네요 이러면 될까 안 될까? 안 되죠. 그쵸? 차린 거 없지만 많이 먹으려면 이거는 왜 이렇게 말하는 거야? 우리나라에는 약간 겸손의 문화가 있죠. 겸손의 문화. 그래서 우리가 약간 조금 잘난 척하는 것보다는 자기를 낮추는 게 우리 정서에 맞잖아. 그치? 근데 만약에 파블로가 어, 이 톰 파블로가 음식이 이렇게 많은데 왜 차린 게 없다 말씀하신 거야? 이렇게 이해를 못한다면 이거는 파블로가 뭘 모르기 때문에, 우리 문화를 잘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문화가 뭘 형성한다? 사회 문화적 맥락을 형성한다는 거. 자, 그럼 우리가 이런 톰 파블로한테 어, 너 정말 멍청하구나, 스튜피드하구나 이런 식으로 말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우리가 문화의 차이를 모르는 건 당연한 거죠. 그쵸? 그러니까 우리나라와 다른 상대방의 문화를 이해하려고 우린 노력을 해줘야 돼요. 네, 상대방이 우리나라 문화를 이해할 수 있도록 우리가 어떻게 해줘야 돼요? 도와줘야 한다는 거. 그 다음에 우리가 넘어가서 넘어가서 자, 여러분 여기 이제 방귀 지문이 나오거든요. 이 구십삼 쪽 이거 시험에 무조건 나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빈칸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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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뚫어놓고 여기 빈칸에 들어갈 접속 표현은 이런 거 물어보고요. 또 우리가 어떤 거 물어봐? 뭐 여기 보면 갑작스러운 일이라 놀랐지만 한편으로는 우습기도 했습니다. 근데 갑작스러운 놀리, 놀랐지만 한편으로는 우습기도 했습니다. 이게 중복되고 있잖아, 그치? 그럼 우리가 지시 표현으로 바꿔줘야겠죠? 그것은. 그리고 우리가 또 사 층에는 제가 좋아하는 장난감 매장이 있습니다. 어, 이거는 주제와 관련 없으니까 이 문장을 빼야 된다. 이런 거 우리가 수업 시간에 많이 했죠. 그쵸? 여러분 이 지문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지문 여러 번 읽어보시고 아, 어떤 부분이 문제인가, 또 어, 어떤 부분이 왜 문제인가. 그래서 이 사 층에는 제가 좋아하는 장난감 매장이 있습니다. 이건 이 글 전체의 주제와 맞지 않죠. 그쵸? 그러니까 통일성을 해치는 거고, 막 이런 다른 것들, 접속표현, 지시표현과 관련된 거는 응집성을 해쳐서 그냥 바꿔야 되는구나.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고, 이거 빨리 넘어가는데 되게 중요해요, 얘들아. 꼭 봐야 돼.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이 친구 이름을 모르겠네. 이 친구를 보면은 지금 몇 시니? 하고 있는데 아홉 시 삼십 분입니다. 자, 진짜 군대에서 꼭 이런 사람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이 교과서를 보고 에이, 이런 애가 어딨어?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군대에는 있어요. 군대에는 진짜 군대에는 거의 백 퍼센트 할 정도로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놀라운 사실이죠. 어쨌든 이 친구는 상황에 맞는 대답을 못한 거죠. 선생님은 진짜 몇 시인지 물어보려고 그러신 거야? 그게 아니죠. 그쵸? 이제 좀 우리가 유식한 말로 꼽을 주려고 이런 말을 하신 건데 이 친구는 그걸 눈치지 못하고 아홉 시 삼십 분입니다. 이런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의 의도를 파악 못했구나. 이런 상황을 파악 못했구나. 그래서 상황 맥락과 관계됐구나. 이런 식으로 알아두시면 되고 넘어가서 그다음에 줄리엣과 손님의 이제 담화가 나오는데 이제 줄리엣이 이제 손님한테 차 한 잔 드릴까요 했는데 손님이 한번 거절했어. 줄리엣이 어, 네 하고 진짜 차를 안 줘버린 거야. 시어머니가 이제 말하기를 친구에게 들었다. 근데 마실 것도 안 줬다고 친구가 조금 서운해하더라. 손님이 괜찮다고 하셨는데요. 아, 그랬구나. 그런데 손님이 괜찮다고 말해도 한 번 더 권하는 게 좋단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줄리엣은 <clears throat> 왜 이런 실수를 한 걸까? 근데 요, 그 쌤이 수업 해보니까 이게 왜 줄리엣이 잘못했냐 이렇게 묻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뭐 잘못은 아니죠. 그쵸? 다만 우리가 한번 거, 한번 거절해도 다시 한번 물어보는 게 당연히 예의겠죠. 그쵸? 우리나라에 뭐가 있으니까 한번 거절하는 문화가 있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도 어르신이 용돈 주면 한 번에 받으면 되는데 원래. 아, 근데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 어, 저 진짜 괜찮아요. 안 주셔도 돼요. 이렇게 말하면 어차피 주위 어른들이 야, 그래도 어른이 주는 건데 받아. 이럴 때 우리는 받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한번 거절하는 문화가 있다. 근데 줄리엣은 이런 문화를 몰랐죠? 이런 사회 문화적 맥락을 파악하지 못했기 때문에 아, 이런 실수를 한 거구나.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담화 끝. 어렵지 않죠? 그쵸, 여러분? 어렵지 않으니까 여러분 문제를 많이, 이 담화는 그냥 풀기만 하면 아마 감이 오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친구들 중에 문제를 안 푸는 친구는 없겠죠. 지금이 시험 주간인데, 그쵸? 그래서 그건 너무 양심 없는 거고, 아, 쌤이 영상을 좀 빨리 올리고 싶은데 진짜 시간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번 주에 시험 보는 친구들은 미안합니다. <laughs> 네, 다음 주에 시험 보는 친구들을 위해 지금이라도 이제 찍어 올립니다. 미안해요. 그래서 어쨌든 고생하셨습니다. 화이팅!